우리 국악단에 이어지는 무대 태평무 함께 할 텐데요.
우리 영덕이 산이 80%를 가지고 있고 한 5년 연속으로 송이가 가장 많이 나는 곳이 바로 영덕입니다.
여러분께서 지금까지보다 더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과 웃음을 책임지는 그런 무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원래 저희들이 송이 장터를 운영을 하면서 정말 송이를 즐길 수 있는 사람, 맛을 보고 싶은 사람들은 한 뿌리도 그렇고 10,000원어치도 그렇고 판매하고, 또 저희들은 또 송이 먹거리들을 많이 준비해서 영덕이 정말 송이에 생산되는 가장 그런 곳이구나 것을 하기 위해서 송이장터를 열고 있습니다.
준비되셨을까요? 정말 곱디고운 왕비님들이 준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이 송이를 저장 방법이 없을 때는 어른들이 이걸 고추장에다가 이렇게 버무려서 그냥 식당에서 먹고, 고추장을 많이 했을 때는 항아리에 들여다가 해서 어른들 밑반찬으로 많이 사용했답니다.
2017 송이장터 개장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덕 송이 장터를 계기로 영덕의 송이향이 전국에 퍼질 수 있도록 많은 관심을 가지시면 고맙다는 말씀드리고, 지금부터 2017년도 영덕군 송이장터 개장을 시작했습니다.
우리 송이장터가 저는 송이장터 이상의 지금 그 가치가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우리가 어떤 축제를 하는 데 있어서 주민이 참여하고 그다음에 주민이 꾸며가고 또 문화가 있는 곳으로 꾸며서 가는 방향으로 그동안 모든 축제를 해보면은 그렇지가 좀 못했는데 이 송이장터의 예산이 그래 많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실제로 이제 이 장터에 보신 분들이 상당히 이제 그 어떤 보면 행사가 영덕의 행사가 방향이 잡혀가고 있다, 이런 말씀을 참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민들이 직접 참여하고 또 우리가 생산해내는 농산물을, 임산물을 좋은 가격에 판매할 수 있다는 겁니다.
또 특별히 저 우측에는 저희들이 임산물도 있지만은 또 송이와 관련되는 음식물들을 저희들이 많이 준비했습니다. 송이 국밥도 그렇지만은 또 에드워드건이 개발하는 또 송이 갈비 또 비빔밥도 그렇고 많은 그런 것들을 지금 우리가 준비를 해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덕군 전체가 보면은 축제가 하나의 어떻게 보면은 발전되고 있다는 점이 저는 좀 고무스럽다 이렇게 보고 있고, 또 하나는 송이장터를 영덕에서 이렇게 여문해 가지고 지속적으로 우리가 영덕군이 그동안 6년 동안 저희들이 6년 동안 저희들이 1위를 했습니다. 작년에 한 252억 정도의 송이가 판매가 되어서 전국 생산량의 36.4%를 우리 영덕군에서 생산을 해냈습니다. 그런 것들이 그동안은 사실은 홍보가 잘 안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송이장터를 열면서 그러한 영덕의 송이 또 송이 문화, 임산물의 문화들을 이제는 지속적으로 홍보를 해서 그것이 수익을 여러분에게 직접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이 했다는 점을.
우리 영덕 송이는 생산량이 전국에서 제일 가는 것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금년에는 현재까지 기상 조건 등의 영향으로 작황이 다소 부진하지만 이틀 전에 내린 비로 인해 생산량은 앞으로 늘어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개장한 송이장터는 생산자에게는 고소득을 안겨주고 소비자에게는 저렴한 가격에 고품질을 보장받는 전국 최고의 명품 송이 직거래 장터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소중하게 마련된 오늘 행사를 통해서 농가 소득 증대는 물론이고 영덕 송이의 우수성을 대내외적으로 홍보하는 뜻깊은 행사가 되었으면 합니다. 끝으로 오늘 이 자리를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건승을 기원드리면서 인사에 가름합니다.